깊게, 더 깊게.
근데 너무 자르면 뭐라 한다며. 이거 좀 커야 되는 거야?
동죽이 이렇게 많이 나와?
그래서 동죽이 많아.
동죽도 잡아야지 뭐.
아유, 화창하다.
며칠 비가 오고 궂은 날씨가 계속되더니 오늘은 아주 화창합니다. 오늘 어촌계 바지락 작업이 있어서 바다에 나갑니다. 우리 팀원이 픽업을 왔네요.
Good morning.
마을 회관 앞에 우리 팀 경운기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자, 타시오. 어때? 삐까번쩍하지, 이제?
이번에 새로 단장한 경운기 적재함입니다. 자, 이제 바다로 출발!
가볼게요.
모내기 할 때가 되니 논마다 물이 가득가득하네요. 날이 화창하니 염전도 바빠집니다. 계원들이 벌써 거의 다 나왔습니다. 우리 꼴찌네요.
꼴찌!
<laughs>
안녕하세요. 오랜만일세. 출발하기에 앞서 우리 팀 이렇게 커피 한 잔씩 마십니다.
바다에서 마시는 커피 맛 최고죠. 이제 바지락 작업을 하러 어장으로 들어갑니다. 어장에 물이 덜 빠져서 조금 더 기다려야 되겠네요. 앞쪽에서는 벌써 작업을 시작했네요. 마음이 급해지죠.
우리 팀 두 형님 아주 열심히시네요. <laughs>
모두들 바지락 캐기 삼매경에 빠졌습니다.
많이 잡으세요.
아, 예, 안녕하세요.
<laughs>
아, 여기 다 동죽밖에 없네. 네.
여기 구멍 있네, 여기. 여기 바지락 구멍 있네. 여기 파, 여기.
아, 이게 구멍이네.
예. 깊게, 더 깊게.
근데 너무 자르면 뭐라 한다며.
직장에서 정년퇴직 후 어촌계원인 아버지와 함께 갯벌에 나온 초보 어부입니다.
네. <laughs> 첫자, 우리 첫자.
부자가 함께 바지락 캐는 모습이 참 보기 좋죠.
많이 잡으세요.
네.
아유, 형님은 벌써 몇 킬로요?
어허, 난리요. 난리요, 난리. 동죽이 반이네.
바로 옆에는 이웃집 형님이 계셨네요.
우리 옆집 형님 이미 선수입니다. 바지락 초특급 선수가 됐어요.
바지락 긁는 손길이 아주 시원시원합니다.
대박. 오, <laughs> 나이스. 형님 화이팅! 태안투스타도 이제 바지락 좀 잡아야 되겠습니다.
이제 그만 놀고 나도 바지락을 잡아야 되겠네요.
나도 잡아야지. 도구 준비는 끝났습니다. 바지락 구멍이 바글바글하네.
근데
하면은 동죽이 반이야? 몰라이지 뭐.
손이 엄청 빠른 우리 팀의 선수입니다.
종도 별로 없구만. 자, 이제 물 들어올 시간이 돼갑니다. 우리 팀도 바지락을 다 잡아가지고, 어휴, 많이 덜 잡으셨어.
바지락 채취를 시작한 지 약 2시간. 이제 채취를 마치고 밖으로 나갑니다. 아직 갯벌에 남은 사람들도 이제 막바지 작업입니다. 2시간 만에 경운기마다 바지락이 가득 가득입니다. 갯벌에서 어느 정도는 세척을 했지만 작업장에 나와서 다시 한번 바닷물로 깨끗하게 세척을 합니다. 이제 계량을 다 마치고 작업 도구 세척. 오늘도 이렇게 갯벌에서 무아지경의 하루가 갑니다.